안녕하십니까. 저 최영종이가 오늘은 계속하던 연재 형식의 틀을 잠깐 벗어나서 새까만 가슴의 노병들의 눈물이란 키워드로 전우 여러분들께 가슴이 녹아내리고 머리가 저려오는 이 아픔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오십오 년 전 눈물을 뿌리며 부산항을 떠나 남진하에 연한 열사의 땅 총알이 빗발치는 월남의 전선에서 살아 돌아와 뼈가 휘도록 나라 발전에 매진했던 우리들인데 어찌하여 나라에선 이렇게 홀대만 한단 말입니까? 이병 봉급보다도 적은 참전 명예수당을 우리들은 그래도 받아야만 합니까? 허리가 굽고 눈마저 흐려 갈 길 바쁜 백발 노인네들이 그래도 그래도 받아야만 하는 애달픈 현실이 비참하기까지 합니다. 전우 여러분, 우리 모두 힘을 모아 삐뚤어진 전우회를 하루빨리 바로잡아 우리들의 목숨 우리들이 챙겨야 하지 않을까요? 명예는 그냥 두면 국가에서 챙겨주지 않기에 우리들이 뛰어서 쟁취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손자 손녀가 또래 꼬마 친구에게 우리 할아버지는 용감했던 전쟁 영웅이었다고 자랑할 수 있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러기 위해선 전우회가 바로 서야 하는데 전우회를 바로 세워주겠다면서 법원에서 선임한 첫 번째 회장 직무대행으로 오신 임시회장님은 정관과 규정의 결재 매뉴얼에도 없는 사무총장 결재 후에 감사 결재를 받아야 한다고 고집하는 어처구니가 없는 결재 라인으로 국과 국, 직원과 직원 간의 충돌로 업무가 뒤바뀌고 폭력으로 이어져 결국 경찰에 고소가 제기되고 항소심까지 가는 사태가 벌어졌고, 두 번째 부회장 직무대행으로 오신 임시 부회장님은 중립을 지켜야 하는 임무를 망각하고 자진해서 선거관리위원회의 위원장을 자청해서 맡아 결격 사유가 있는 회원이 아닌 후보의 손을 들어주어 결국 회장에 당선시킴으로 해서 우리 월남 참전자회를 삼 년여 세월 동안 식물단체로 만든 장본인으로 등극을 하게 되었습니다.
세 번째 회장 직무대행으로 오신 임시회장님은 국회 외교통일위원회에서 국가가 할 수 없는 민간외교 차원의 한베 문화교류센터 건립비 육십삼억 칠천만 원의 국비가 국가재단인 국제교류재단에 우리 월남참전자회의 몫으로 입금되어 있었고, 베트남과 기공식까지 체결 시점까지 진행했으나 이를 소극적인 업무 처리로 계약을 미루다가 결국 국고로 환수 조치되고 말았습니다. 네 번째 임시회장으로 서울 동부지방법원 민사 이십이 부에서 선임되어 오신 임시회장님은 중차대한 총회의 일상 업무를 원활히 진행하기 위한 방편으로 사무총장 서류를 임명하시면서 형평성의 문제를 거르지 않고 회장 출마 예정자의 사무실에서 이 년여 동안이나 본부장직을 맡고 있는 사람을 임명함으로 해서 각 진영에서의 반발을 자초하는 결과를 낳았다 하겠습니다. 이는 단거리 출발점에 선 많은 선수 중 유독 한 선수에게만 사이클을 타고 달리게 한 결과로 매우 우려스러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래서 각 위원회 및 단체에서 반발이 계속되는 것은 절차상 문제가 있었기 때문이 아닐까라고 생각해 봅니다. 정관 제십구 조 일 항, 정관 제이십구 조 일 항, 이사회 운영규정 제삼 조 제일 항, 이사회 운영규정 제팔 조 제일 항 제사 호 등을 면밀히 검토 적용했더라면 전우들이 이렇게 큰 원성을 하지 않았을 것이 아니겠나 하고 아쉬움이 남습니다. 우리 전우회가 하루빨리 안정이 되고 전우 모두가 인정하는 깨끗한 회장이 탄생하여 삼 년간 전우회의 숙원사업이 슬기롭게 이루어지길 바랄 뿐입니다. 존경하는 임시회장님께 감히 요청하오니 전우 모두가 바라는 것이 회장 출마 예정자와는 아무런 관계가 없는 중립적인 회원을 사무총장이 아닌 임시회장 업무 보조 직원으로 임명하여 곁에 두신다면 모두가 긍정적으로 받아들이지 않겠나 하고 요청을 드립니다. 그렇게만 해주신다면 상시의 사무총장은 이사여야만 하지만 업무 보조 요원은 그렇지 않아도 되겠기에 제안과 아울러 간곡히 요청합니다. 존경하는 임시회장님께서 이 점 양해하여 주시기 바라며 아울러 당돌함을 양해 바라마지 않습니다.
그리하여 우리들의 이 초라한 월남전 참전자 배를 위하여 금자탑을 쌓아 주시옵소서. 전우 여러분, 오늘은 연재 영상을 잠깐 접어두고 전우회의 당면 관심사를 말씀드렸습니다. 다음에는 연속 시리즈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전우님들의 건강을 빌며 행복이 가득한 아름다운 가정이 댁내에 지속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또 뵙겠습니다. 이천십구 년 십일월 십팔 일 전우 솔밭쉼터 대표 최영종. 감사합니다.